네, 이 부입니다. 그 이 부에서는 그 환자 가족들이 제일 큰 부담인 간병비 문제, 간병 문제, 뭐 간병인의 처우부터 시작했고 정말 어마어마하게 드는 간병비.
간병. 네.
예, 그 어쨌든 도의원, 제주 도의원 중에 아마 이걸 다루는 분이 처음이지 않을까라는 생각 정도로 우리도 과거에 이화 때인가요?
아, 네.
이거 한 내용을 다뤘지만 이번에 그 어쨌든 현지홍 의원님께서 에, 제주특별자치도의회 사회보장특별위원회 위원장님이시기도 하니까 예, 이렇게 다뤘는데 그 근데 지금 현재 그 이번에 뭐
음. 네, 네, 네. 네, 실태조사.
실태조사? 아, 실태조사 하신다고 했는데 좀 간단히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예.
저희가 뭐 간병 서비스에 대한 문제는 이제 모든 국민이 이제 다 많은 분들이 전 알고 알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는 문제라고 하는데 정작 이분들에 대한 제도 개선, 간병 서비스에 대한 제도 개선 또는 제도화 문제, 이 부분을 다루기 위해서 고민을 한 흔적이 있을까라고 봤을 때 단 한 번도 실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았더라고요.
음. 예, 저도 그 도의회 출입을 했는데 간병 관련해 갖고 말씀하는데 이 조사.
네. 제주도에, 제주도의 간병인이 혹시 몇 분이신지는 아십니까?
근데 제가 예, 제주대학교하고 한라병원 내보면 열 군데가 있더라고요.
아, 네네.
몇 군데예요?
어, 제가 그 이 질문을, 어, 한 여러 분한테 해봤는데, 제주도에 간병인이 과연 몇 분 계실까요? 라고 했을, 어, 단체가 아니고, 단체는 한 열두 개 단체 정도 되고요.
아, 몇 분, 어, 단체가 이제 한 열 분. 물. 예, 예, 예.
어, 간병인이 몇 분 정도 계실까요? 라고 물어봤을 때 아무도 모른다는 거예요. 저 역시도 몰랐었고.
예, 저도, 어, 예, 저도 모르죠.
그래서 저희가 대략적으로 저희가 좀 최근에 파악해본 결과로는 한 칠백여 분 정도가 있다고는 하는데, 어, 이거는 이제 그 단체, 단체 내에 있는 분들이겠죠.
예. 아, 그거밖에 안 됩니까? 예. 국내만 포함되는 건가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제 외국인 분을 사용하는 걸로 하-, 저 범위를 넓히면 엄청 많은 분들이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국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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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저희가 그러면 우리가 그 간병 서비스에 대한 문제 제기 이전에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간병인들에 대해서 한번 조사는 한번 해보자 라는 차원에서 요번에 실태 조사를 지난주부터 예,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예, 예. 예.
한 삼백 분 정도 하려고 하는데요.
아,
어, 어렵더라고요. 진짜 병원에 가서 방문해서 어, 직접
그 업체 내방해 갖고 오는 겁니까? 이거 저는?
아닙니다. 저희는 병원 측의 협조를 좀 요청을 했고요.
아,
그 병원에서 실제 간병을 하고 계신 분들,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시는 분들한테 직접 이제, 어, 설문지를 돌려서 이제 받고 있습니다.
음. 업체에서, 그러니까 그 관리하는 그 간병인들 관리하는 업체에서는 상당히 부담된다고 하지 않을까요?
음. 저는 꼭 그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는 게 뭐냐면, 어,
예,
언젠가 드러날 문제잖아요.
네,
예방하는 차원에서 물론 업체 입장에서도 어, 이거 이런 것까지 조사를 해야 되나라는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결국 그분들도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간병인들 때문에 운영되는 업체잖아요.
네, 예, 예.
간병인들에 대한 처우라든지 아니면 또 간병인들이 앞으로 이런 이런 거는 어, 좀 제도 개선이 돼야겠다라는 부분을 가장 잘 아시는 분들이기 때문에 그분들을 통해서 의견을 또 공유하면 저는 전반적으로 모든 분들에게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제 아버님 그 간병할 때 봤는데 그 간병이 옆에 주무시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위험 상황이 벌어지면 바로 옆에서 일어나고 이렇게 했는데 식사라든지 이분들이 그 몸, 뭐 목욕이라든지 특히 식사 보면 그 어디 화장실 근처 뭐 그 탕평 그저 어디 탕비실 탕비실 들어가서 식사하긴 하는데 그게 좀 화장실하고 연관돼 있거든요.
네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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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음,
식사하는 데가 상당히 불리하고 처우가 예,
음, 네네. 맞습니다. 그, 기본적으로 저희가, 어, 간병인들에게 이제 병원식이 제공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예,
그럼 그분들이, 어, 따로 음식을 싸와서, 어, 먹어야 되는데, 음식을 싸우는 분들은 좀 다행인데, 환자가 먹다 남은 음식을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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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아끼려고.
아, 그 그 이유까지는 모르겠는데, 그렇게 하고 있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계단이라든지 그런 쓰레기 모아놓는 집화장 옆에서 드신다든지 조금 처우가 좀 위험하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제가 실태조사를 저희가 총, 음, 잠시만요.
어, 예, 예. 음, 네. 집하장. 예, 예. 실태조사 살짝 말씀해 주십시오. 예,
서른네 가지 정도의 질문사항으로 했는데, 저희가 이- 여기서 좀 핵심적으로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어, 하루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통해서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지, 그리고 혹시 교대, 일의 형태는 어떻게 교대인지 아닌지, 그리고 소득이 좀 궁금한 거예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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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분들이 우리가 업체를 통해서 하게 되면 그분들의 실질적인 소득을 우리가 알 방법이 없어서 실제 간병인들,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는 간병인분들에게 얼마 받으시는지, 이게 그러면 전체적으로 아, 간병 서비스를 제도화 내에서 우리가 이런 간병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선 얼마인지는 알아야 될까요?
예, 예. 음, 음,
평균적인 금액이.
음, 음.
그거를 조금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근로계약을 작성 안 한다는 말이 좀 있어서 그, 어, 근로계약 부분 뭐 요런저런 내용들을 저도 사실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그건 안, 음.
이게 조사가 조금 어렵긴 한데 한,
언제쯤 발표가 될까요?
아, 저희는 어, 빠르면 음, 팔월 안에는 다 마무리 한번 해보려고 일단 조사는 조사 마무리되고 이걸 데이터화 시켜야 되죠.
팔월 안에. 음, 조사 마무리되고 발표해야 되는. 예,
데이터화 시키고 저희가 이 조사를 근거로 이제 용역 연구를 맡길 예정입니다.
예, 예. 아, 용역을.
네네네. 지금 여성가족연구원하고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고요.
음,
용역 착수를 이거랑 동시에 이건 조사대로 가고 조사의 데이터를 백업시키면 되니까 칠월 말 정도에는 어, 저희가 이제 여성가족연구원 등 해서 용역을 착수를 들어갈 예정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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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혹시 이 내용에 요즘 뭐 문재인 그 케어라 해갖고 문재인 정부에서는 간병비, 간병인 없는 그 병실 운영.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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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데 그 내용도 혹시 포함됐는지.
아닙니다. 그 부분은 저희가 들어가 있지 않고, 왜냐면 그 저는 제주도가 약간 특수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어, 실질적으로 간호간병 통합 서비스가 제대로 안 되고 있어요.
아, 이건 아니고. 음, 음. 예, 예.
어, 안 되고 있어서 제주도가 그 아무리 좋은 정책이라도 지역의 현실성과 맞지 않으면 제주형 모델을 만들어야 된다.
음, 음.
그리고 어, 그 안에서 저희가 많은 고민을 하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서 그거는 약간 논외로 하고 있고, 지금은 현장에서 이제 그분들이 갖고 있는 문제점을
이게 포인트는 간병비보다 간병인의 실태 조사네요.
일단 간병인의 실태를 통해서 우리가 간병비까지 파악할 수 있는 내용입니다.
음, 음.
네.
그러면 현재 일 인당 부담이 어느 정도 되고, 간병, 어쨌든 간병은 업체에서 선정이 됐을 경우 업체하고 나누는 것도 있겠죠.
그런 건 제가 뭐 파악해본 바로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또 개인적으로 운영하는 데도 있고 해서 좀 너무 다르더라고요.
아, 개인적으로.
상이하더라고요, 결과가.
그러니까 뭐 표준화된 그런 게 없네요.
커미션? 그렇죠.
아, 커미션은 또 무슨 말씀이세요?
그래서 문제죠. 아, 뭐 예를 들어서 그 업체에서 일정 정도 간병비에 일정 정도를 가져간다는 거죠.
음.
어, 어, 어.
아, 그래서
그래서 저는 실제로 간병인들이 얼마 받, 얼마 정도의 월 수입이 있는지 아니면 시간대별로 수입이 어떻게 되는지가 좀 궁금하기도 해서.
음, 칠, 팔 년 전만, 연 전만 만 하더라도 거의 십 년이네요, 십 년.
어, 칠, 팔 년 전, 어,
십만 원,
지금은, 지금은, 지금 한 십오만 원 정도, 십오만 원, 십팔만 원까지, 십팔만 원까지도 알고 있어요.
십오만 원 정도. 아, 십팔만 원까지. 그러면 아주 중환자 같은 이십만 원도 부를 수 있겠네요.
중환자한테 이십만 원 부를 수 있는 게 문제가 아니고요. 아, 간병인께서 오셔서 중환자면 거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거부해본다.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그건, 근데 문제는 병원에서 간병인이 안 될 경우는 거부가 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입원, 입원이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분들은 또 이제 요양병원이라든지 다른 시설로 가게 되는 문제가 생기고.
그렇다고 병원을 욕할 수도 없는 거고.
그러니까 저는 어쨌든 공공의료라는 부분은 제주도가 앞으로도 핵심적으로 좀 가져가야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어, 과연 제주의료원, 서귀포의료원이 있는데 공공의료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되고 있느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최근에 그 제주대학병원에서 서귀포의료원에서 제주대학병원으로 전환, 전환되는 과정에서 응급실 대기실에서 돌아가신 분.
음. 네, 네,
그 부분만 봐도 아니 저는 여- 그 부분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나중에 문제를 나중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제주의료원에 공- 응급실이 없습니다.
네.
제주의료원에 공- 응급실이 없다라는 거를 어, 많은 도민분들이 모르세요.
음.
당연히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장례식장은 있잖아요.
장례식장은 있죠.
네,
장례식장은 뭐 매해 적자를 보고 있는데 응급실 같이 필요로 한 거, 반드시 필수적인 거는 하루빨리 어, 설치를 해야 되지 않느냐 생각을 하고.
네, 네. 혹시 사회보장특별위원회에서 현재 제주도에서 어쨌든 의료진들이 상당히 고생하시고 실력도 뛰어나지만은 큰 병 같은 경우는 무조건 제주에서 안 하고 육지로 가려는, 그러면 제주도의 인력이라든지 이게 이런 시스템에서도 접근하실 건지.
네, 네, 네. 음. 그 부분은 이미 제주도정에서 어, 상급병원 지정과 관련해서 어, 그 부분을 이제 정책적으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그 상급병원 지정 외에 그 소위 말하는 사각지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저는 간병인들의 사각지대는 분명히 있고요.
네.
그럼 그 사각지대에 있는 분들이 과연 제대로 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느냐? 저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저희는 저희 역할대로 이런 부분을 다루고자 합니다.
재미난 거는 제가 칠, 팔 년 전에, 칠, 팔 년 전, 십 년 전에 제가 공무원, 이 보건복지 담당 공무원한테 간병비가 어땠고 서울은 얼마고, 그러니까 서, 서울에 있는 모병원은 얼마인데 제주도는 그때 당시에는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칠만 원이었고요.
음, 네, 네, 네.
제주도 같은 경우는 십만 원이었거든요. 그 가격에 대해서 이렇게 하면서 제주도가 비싸다 하니까 그 얘기를 모르더라고요.
알 수가 없죠.
그럴, 그러냐고 할 정도로.
지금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어, 예.
지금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그래서 좀 이, 이게 이번에 조사한 결과가 제주 그 사회복지라든지 이런 간병에 큰 족적을 남겼으면 하는 바람에서 다뤄봤습니다.
네, 네. 네.
좀 이따가 삼 부에 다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